안녕하세요. 비제이 철부지입니다. 드디어 자정이 넘었네요. 이십사 분이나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육성 지원형 영웅 선택권. 자, 저는 진짜 이거를, 야, 칼이 있네.
보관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전 카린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음, 이렇게 저한테도 육성 지원형이, 육성 지원형이 선택이 됩니다. 저한테 드디어 육성 지원형이 나왔네요.
잘 해낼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진짜 저는 진짜 못 받을 줄 알았는데 받았네요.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저는 거의 다 솔로 카린을 거의 다 많이 고르네요.
찾는 걸 말해봐요. 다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요일던전 어려움을 해보려고 할 건데요. 제가 왜 요일던전 오늘 녹음을 하는지 아세요?
훌륭해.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제가 지금 개성 원소가 있어요.
출발해.
오수, 삼성 영, 원소를 해가지고 얘를 진화시킬 겁니다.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얘가 오공보다 오공 찍고 궁극 강화하면요, 얘가 공격력이 더 높더라고요, 딜량이. 그래서 얘를 할 겁니다. 자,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제가 일 렙을 넣어볼까요? 여기 할 때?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쉽지 않지만요. 일 렙은 거의 죽을 것 같은데 아직 일 렙이라서 시작해보면. 그리고 각성 조각도 얻어야 되니까요. 매일 요일던전 어려움을 올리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제입을 가지면 그 각도 깰 수 있겠네요. 피나도 있으면 제입을 삼십이 렙 찍을 텐데. 어쨌든 나중에 만능형 하면요, 아라곤을 뽑을 겁니다. 삼십이 렙인데 지금 삼십사 렙 만들 거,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암습, 네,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고 포격 지원이 들어가면서 딜량 좋죠. 삼십일 렙도 이렇게 공격력이 좋네요. 천삼백 몇십 몇이었는데 한번 체력 회복 얼마나 하는지 볼까요? 네, 좀 많이 하네요. 그래도 부활시킬 수도 있고 좋네요. 근데 피해 면역짜리가 문제예요. 그리고 나타도 딜량이 좋고요. 만약에 나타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나타를 뽑으셔도 됩니다. 저는 얘한테 각성 해가, 각성 공, 그 무기를 장착했습니다. 각성 스파이크의 심장. 각성된 스파이크의 심장 공격력이 몇인지 몰라도 그래도 얻었습니다.
진짜 좋아요. 딜량이 이천. 자, 성광신무로 마무리. 근데 백령도 공격력으로 따지자면 스니퍼보단 좋습니다. 그래도 스니퍼한테는 자존심이 상하지 않네요. 여기 딜량 보세요. 삼천이 있네요, 이제. 네, 지금은 아직 성역할이 좀 그렇네요. 마지막 삼 단계. 자, 일단 진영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와, 이걸 어떻게 얻어. 갖고 싶다. 네, 저도 나중에 카르마를 가질 수 있다면 좋겠네요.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손오공을 진화시키는 게 좋을지, 제이브를 진화시키는 게 좋을지, 아니면 레이첼을 진화시킬 게 좋을지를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고민이 되거든요. 레이첼도 좋긴 좋거든요. 오공도. 근데 제이브도 딜량이 너무 손오공이랑 레이첼보다 높아서 고민을 해요. 그래서 댓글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령 죽지만 불사로 부활. 아, 이때 화점상술의 시간이 있나요? 화점상술! 네, 딜량 좋고요. 하지만 육성. 네, 육성한테 잘 안 들어가네요. 일, 어, 진영을 바꿔보도록 할까요? 네, 반격, 반사. 죄송합니다. 잘못 말했어요. 네, 혼천능파가 들어가면서 관통. 베인 죽이지만 살아나고요. 체력 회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나타를 체력 회복시켜주는 카린. 네, 화살 강화. 아, 좀 부활합니다. 네, 이제 포격 지원이 들어갈 시간입니다. 자, 잘 가세요. 네, 앞줄 죽여버리고요. 제이만 남았습니다. 제인. 아, 카린. 아, 카린이 마지막에 죽네요. 아. 네, 마지막은 백령으로. 네, 이렇게 일 단전 어려움을 마쳤고요. 암원서 삼 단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요, 결장이랑 결장이 친구 대전도 올릴 겁니다. 이 사람이랑 이 사람 진짜 좋아. 성공. 와, 거기다 제이브 딜량이 진짜 천육백입니다. 삼십 레벨. 그리고 린도 있습니다. 여포에다가 와, 여포 육성된데 사성 또 있습니다.
네, 공격력 원소가 누구한테 필요할까요? 음, 아직 없네요. 아, 그리고요. 그리고 또 제 친구 이사 이분 나이 나이 스스라는 제 친구, 학교 친구가 있는데요. 저보다 비담이 삼십육이고요. 보세요. 천구백칠십삼이에요. 공격력. 그리고 속도도 삼십이래요. 파스칼도 있고요. 리아도 있고 제이브. 제이브한테 무기템을 안 꼈는데 꼈네요. 그리고 손오공도 공격이 높고요. 네, 조커 뽑았네요. 안 됐네요, 조커. 조커가 안 좋아요. 제가 그 뭐지? 수미션인가 아니 업적에서요. 업적에서 그걸 받았는데요. 진짜 안 좋았습니다. 달빛의 섬 다 깨는데 다 깼는데요. 보통 말고 쉬움을 다 깼어요. 근데 육성형을 소원권 주거든요. 근데 거기서 조커가 나왔어요. 그래서 걔를 시험삼 안개선에서 데려왔는데요. 실패입니다. 안 좋아요, 진짜. 이것도 싸울 애가 또 얘입니다. 로키라는 애. 비담을 뽑았네요. 네, 세인. 네, 앨리스를 뽑았네요. 저보다 비담 딜량이 좋아요. 속공 그대로. 네, 얘를 진화시킬 건가요? 아니면 딴 얘를 진화시킬 수도 있겠네요. 지금 얘가 오성 손오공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를, 이걸 만들어서 얘를 진화시킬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손오공 하나를 갖고 있거든요. 오성짜리. 네, 쟤보다는 딜량이 작긴 해요. 방어력도. 어쨌든 꼭 그렇게 하고요. 또 붙을 사람이 바로 저희 엄마 핸드폰 제가 키우고 있어요. 세운스. 네, 린이 있고요. 세인이 있고요. 관우, 에이스, 제이브. 제이브는 지금 키우는 중이고요. 저요, 어, 제이브를 진화시킬까 아니면 에이스를 진화시킬까 했는데요. 에이스를 진화시키겠습니다. 나중에 에이스를 진화시킨 모습을 친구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파스칼 오성짜리가 삼십이 렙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린도 진화시켜야 하고요. 딜량이 사성인데 육백오십칠이에요. 그래서 이 네 명을 전투할까? 아니, 한 명 더 늘어나요? 이 친구는 좀 아닌 것 같고, 이 친구가 오, 수선을 뽑았는데, 수선을 뽑았네요. 성공. 음, 비담도 있고.
돈 미쳤지. <laughs> 나중에 결정 영상도 올릴 겁니다. 와, 대망의 스페셜 영웅 소환. 어, 뭐가 나올까요? 나올 줄 알았습니다. 삼성 뜨네요. 나중에는 카린이 삼십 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강화를 시도해보도록. 네, 하나 성공하고요. 네, 하나로는 부족한데 안 되네요. 돈만 날렸네. 네, 됐습니다. 이 강 찍고요. 장비가 이거밖에 없네요. 집 줄게. 나중에는 마법약을 찾, 무기를 찾아서 결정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 아닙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댓글에 많은 글을 써주세요. 손오공이 좋을지 레이첼이 좋을지 제이브가 좋을지. 그럼 안녕히 계세요.